오늘 우리나라는 동쪽 지방은 대체로 맑은 편이지만 서쪽 지방은 구름 많고 미세먼지 농도가 높은 편입니다. 해상은 특별한 기상특보 없는 대체로 양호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서해상에서 1m 내외, 동해상에서는 1에서 2m로 비교적 낮게 일고 있습니다. 울산항은 가끔 구름 낀 하늘에 낮 최고기온은 영상 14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계 부근의 대부분의 관측 지점에서는 초속 3m 내외의 북동풍 계열의 바람이 약하게 불고 있는데요. 울산신항 항만공사 부위에서의 바다의 물결은 1m 내외로 관측되고 있습니다. 대체로 맑은 하늘이 계속되다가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모레인 수요일에는 차차 흐려지겠습니다. 당분간 기온은 평년과 비슷하겠지만 아침 최저기온이 떨어지면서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겠으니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한계 내에서는 초속 5m 내외의 풍속이 예상되면서 비교적 평온한 해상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그럼 웨더뉴스가 예보하는 울산항 에코묘박지의 3일간 풍속과 파고 예보를 보시겠습니다. 모레부터 서해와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바다의 물결이 높아지겠으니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와 함께하는 울산항만 기상정보였습니다.